사실 모든 인간이 라는 거 하나만 알잖아요. 그러면 정말 세상이 편해져요. 옛날에는 세상이 교과서처럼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. 직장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면 제가 막 도덕 교과서를 읽었어요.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저거는 배려가 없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맨날 입만 나오는 거죠. 근데 저는 사람은 모두 이기적이라는 걸 인정한 후로 훨씬 편해졌어요. 씁쓸하지만 이기적 유전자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우리는 모두 생존 기계다. 원숭이는 나무 위에서 유전자를 유지하는 기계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유전자를 유지하는 기계다. 우리는 이렇게 치열한 세상에서 수백만 년 동안 생존해왔다. 유전자의 성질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비정한 이기주의다. 그러니 생물학적 본성으로부터 우리에게 도덕적으로 기대할 것은 거의 없다. 이걸 인정하면 어떤 점이 좋냐면요. 일단 별로 화가 안 나요. 왜냐하면 사람에게 그렇게 높은 기대를 하지 않아요. 그 후로는 누가 나를 괴롭혀도 그냥 저 사람이 원하는 게 뭐야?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움직일까? 이런 방향으로 생각해요. 그거를 계속 연구하다 보면 답이 분명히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누가 반대로 나를 챙겨주면 정말 감사해요. 근데 그 본성, 욕망을 부정하면 모든 게 다 꼬여버려요. 세상이 다 엉망 같잖아요. 그럼. 근데 사실은 나도 이기적인 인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되어가죠.
혹시 생각나는 분 있으신가요?